이번에는 김수현 선생님과 복부 운동을 같이 해볼 거예요. 초보자라고 생각하고 할 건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코어가 굉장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몸을 작게 만드는 근육을 잘 못 쓰시는 편이세요. 그래서 오늘은 배꼽을 얇게, 야, 옆구리를 얇게 만들면서도 복부를 쓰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일단 양무릎을 구부려서 tabletop. 그렇죠. 들어 올린 상태에서 제가 보통 보여드릴 때는 마시고 후 내쉴 때 배꼽을 쏙 넣어보세요. 후 하면은 배꼽이 훅 들어가거든요. 근데 보통은 그렇게까지 들어가지가 않아요. 보시면 다시 한번 더 마시고 등을 부풀렸다가 후 내쉴 때 배꼽을 쏙 넣어주시는 거예요. 후. 그렇죠. 움직임이 좋기는 하지만 다시 마실 땐 등을 부풀려서 배가 불룩 나오지 않게, 배가 불룩 나오지 않게 등을 더 부풀리고 등을 더 부풀리고 후 내쉴 때 흉곽도 조이면서 후 더 많이 들어가요. 배꼽을 등 쪽으로 붙인다고 생각하고 계속 붙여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마시고 후 내쉴 때 배꼽을 후 더, 그렇죠. 허리가 한 오 인치는 얇아진다는 생각으로 가셔야 돼요. 다시 한번 더 마시고 등을 부풀렸다가 후 내쉴 때 배꼽 쏙 넣어주세요. 후 계속 넣고, 그렇죠. 이 호흡을 계속 유지해 주시는데 하다 보면 복부가 약하다 보면 무릎이 점점점 바깥으로 나가요. 그래서 제가 안쪽으로 당겨 놓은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등을 더 후 바닥에 붙이고 흉곽 조여서 배꼽 더 깊게 후 제가 한 번 더 압박해서 안쪽으로 더 자극 줘볼게요. 이 상태에서 펴보시는 거예요. 후, 그렇죠. 그러면은 다리가 부들부들, 복부가 부들부들 떨려요. 다시 돌아왔다가 둘, 후 몸통을 먼저 조여요. 배꼽을 넣어요. 그 다음에 다리를 피시는 거예요. 후, 그렇죠. 발가락에 힘 빼시고 발가락에 힘 빼고 다른 데 불필요한 힘 들어가지 않게 만드실 거예요. 다시 접고. 코어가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도 지금 벌써 부들부들 떨고 계셔. 셋, 후, 그렇죠. 배꼽 아래로 더 눌러요. 후, 더 눌러. 후, 그렇죠. 다시 돌아왔다가 네, 흉곽 조이고 후, 배꼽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다리 뻗으시는 거예요. 순서 굉장히 중요해요. 발가락 힘 빼고 다시 마시고 한 개만 더 갈게요. 다섯, 후, 흉곽 조여요. 배꼽 후, 더 넣고 그대로 후 뻗어서 여기서 복부의 힘이 잘 느껴지시는 분들 스스로 눌러보세요. 아래로 더 내려가요. 후, 이때 배가 볼록 나오려고 해서 더 넣어요. 후, 아랫배를 더 쏙 넣고 돌아와서 양무릎 깍지 껴서 안아주실게요. 얼굴이 빨개졌어. 자, 반대쪽 준비되셨나요?
네.
자, 자, 다시 마시고 다시 한번 등을 부풀려야 돼요. 다시 아까 마시면서 배가 볼록 나오지 않게 후 내쉬면서 흉곽을 조여요. 그 다음에 배꼽 쏙 넣고 왼다리 뻗어볼 거예요. 후, 이때 복부 더 눌러야죠. 배가 점점 나오죠? 일부러 더 집어 넣어요. 그렇죠. 발가락에 힘 살짝 빼고 다시 돌아왔다가 둘, 배꼽 쏙 넣어요. 후, 아랫배 더 넣고 그대로 뻗어줄 때 아랫배 계속 단단하게 눌러주고 후, 허리 더 눌러주세요. 후, 오케이, 다시 마시고 셋, 후, 더 넣고 아랫배 더 단단하게. 이 속도로 하시면 열 번 가기도 쉽지 않아요. 배꼽 더 넣어요. 후, 더 넣고 버티고 다시 마시고 네, 흉곽 조이고 후, 배꼽 쏙 넣고 후 뻗어주실 때 지금 보면 배가 볼록 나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넣기 후, 그렇죠. 다시 마시고 마지막 한 번, 다섯, 후 조여요. 아랫배 더 넣을게요. 제가 좀 눌러서 한번 느낌을 느껴볼 거예요. 후 더 넣기, 더 넣기, 더 넣기. 여기서 살짝 더 내려가면서 아랫배 더 여기서 자극 버텨주세요. 그렇죠. 버티기 둘, 셋 돌아오실 거예요. 양무릎 다시 깍지 껴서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보통 복부 운동이라고 하시면 curl up 동작들을 하시면서 배를 볼록 부풀리는 동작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배가 퉁퉁 하면서도 겉에 라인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는 복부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몸통이 더 커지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히려 압박하면서 스트레치를 하면서 근육을 얇게 만드는 운동을 해주셔야 되세요. 자, 한 가지 더. <laughs> 도망갈 수 없어요. 자, 무릎 구부린 상태, 양손 옆에. 그렇죠. 이번에는 curl up, 상복부랑 하복부를 같이 갈 건데 이때도 똑같아요. 상체 살짝 올라와 보세요. 후. 올라와 보세요. 조금 더. 그렇죠. 날개뼈 하박까지 올라오시는 거예요. 여기서 정지. 이때도 배꼽을 더 일부러 쏙 넣으세요. 후. 더 넣으세요. 후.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더 살짝 더 후 쪼여서 오른다리 뻗어요. 후. 이때도 볼록 나오지 않게 후 더 넣어주고 후 일부러 넣고 다시 누웠다가 반대발 바로, 바, 바로 올라오시면서 후 왼다리 쭉 후. 그렇죠. 이때 아랫배를 더 넣어요. 후 볼록 나오면 안 돼. 후 볼록 나올 것 같으면 다리를 살짝 들어 올려요. 여기서 그렇죠. 오케이. 다시 마시고 누웠다가 완전히 쉬어줬다가 셋, 상복부 curl up and 오른다리 스트레치 할 때 아랫배 쏙 아랫배를 넣으실 수 있는 범위로만 다리를 뻗으세요. 다시 마시고 네, 상복부 up 왼다리 쭉 뻗어요. 후 아랫배 더 쏙 후 더 조여주기. 그렇죠. 다시 마시고 열 번 가야 돼요. 다섯, 어깨 끌어내리고 후 오른다리 후 아랫배 더 쏙 넣고 후 더 버텨요. 다시 마시고 계속 내쉴 필요 없으세요. 여섯, 후 올라와서 숨 조금 딸린다 싶으면 살짝 참았다가 다시 한번 호흡하고 후 배꼽 쏙 다시 돌아가고 일곱, 어깨 끌어내려서 날개뼈 하각까지 올라오고 오른다리 배꼽 후 배가 뿔룩 나올 것 같으면 살짝 끌고 가요. 후 다시 마시고 여덟, 어깨 끌어내리고 후 왼다리 후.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허리 더 붙이려고 노력하면 아랫배가 쏙 더 들어가요. 다시 들어왔다가 두 개 남았어요. 아홉, 어깨 끌어내려서 흉곽 더 조여요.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그렇죠. 여기서 오른다리 후 배꼽 쏙 나, 쏙 넣기 위해서 다리 살짝 올려주고 마지막 열, 어깨 down, up, 후, 왼다리 쭉 뻗을 거예요. 후, 그렇죠. 배꼽 속 여기서 이제 가능하신 분은 양다리를 뻗어요. 배꼽 후, 다시 마시고 후, 둘, 후, 배꼽만 셋, 후, 배꼽만 넷, 후, 다섯, 배꼽만 넣어요. 여섯, 후, 배꼽 넣어, 일곱, 배꼽이 안 들어가면 다리 유지, 여덟, 후, 넣기만 해, 후, 아홉, 더, 후, 조이시고 마지막 열, 배꼽 후, 그대로 무릎 접어서 누워주세요. 우와. 얼굴에 불이 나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그 동작들이 가능하신 분들은 마지막 한 동작까지 더 갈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작이죠. 크리스크로스 동작인데 상체 올라와서 한 다리 뻗어요. 이때 배를 꿀렁 내밀지 말고 배꼽을 후 넣으셔야 돼요. 여기서 팔꿈치랑 무릎이 크로스로 닿을 거예요. 이때도 뿔렁 내밀지 않고 후 넣어요. 둘, 후, 셋, 호흡, 호흡하면서 후, 넷, 더 조이는 거예요. 후, 다섯, 후, 여섯, 왼쪽 어깨도 닿지 않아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반대쪽. 하나 내밀지 말고 배꼽 속 후, 둘, 후, 셋, 넣고, 넷, 후, 다섯, 날개뼈 아래쪽까지 올라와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으아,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스트레치 다리 쭉 펴시고 팔, 음, 손 깍지 껴서 위쪽으로 쭉 늘려주셔서 복부 늘려주실 거예요. 그대로 양손 양옆으로 천천히 돌아와서 차렷 자세로 여기까지. <laughs> 안녕.
안녕.
<laughs>